선식이 위기, 당기무 유기지용. 도공이 선반으로 흙반죽을 돌려 그릇을 빚어냅니다. 애민치국을 그릇을 만드는 장면으로 비유하는 거예요. 도공은 도, 선반은 스승, 흙반죽은 제자, 그릇은 천하죠. 그릇은 인재를 상징해요. 성인은 참된 인재이고 사람은 누구나 인재의 바탕이죠. 성인은 도와 협력하여 새로운 성인을 낳고 기릅니다. 그릇에 빈 공간이 있어야 음식을 담아 먹을 수 있겠죠. 그릇의 빈 공간은 성인들의 나라예요. 대국 또는 현동이라고도 하죠. 혀는 무에서 나온 무이므로 현동도 역시 무예요. 현동은 천하에 기의를 불어넣어 새로운 성인을 낳습니다. 사람은 빵만으로 살 수 없고 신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살 수 있다. 신의 말씀은 성령이에요. 기 또는 성령이야말로 사람에게 반드시 필요한 음식이죠.